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하 에어비스입니다. 아니 여러분들, 네오플은 이거 혹시 난리를 쳐야 들어주나요? 자, 오늘 아니 에어비스의 유튜브 영상을 참조한 건지, 아 이거 백 퍼센트 참조했어. 여러분들, 핀드워 버그를 고쳐줬습니다. 바로 핀드워 영상을 올린 지 이틀 만에 돼 이번 주 정기점검에서 들어줬어요. 자, 더 이상 못 참겠다. 핀드워의 수많은 버그들 언제까지 방치할래? 자, 이 영상 보셨나요? 무려 좋아요가 이백삼십구 개나 눌린 바로 이 영상. 자, 여기에서 제가 참 여러가지 버그들을 언급하면서, 자, 이 로딩 렉 버그를, 이거를 언급을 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근데 진짜로 정말 이게 막장 버그였죠. 드디어 이것을 패치를 해줬습니다. 어떻게? 완벽하게 패치는 못했고요. 에어비스가 제안한 임시 해결책으로. 박수. 이게 어디야? 어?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알아보시죠. 불과 이틀 전에 제가 영상을 올리고서 제안을 했었는데, 어, 실제로 얘네들 완벽한 패치는 아직 못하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핀드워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어, 줄어들게 됐어요. 이거 아주 개이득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한번 내일 정기점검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뭐 칭호북, 오케이, 해체 안되게, 피로도 소모하지 않는 거, 등장하지 않도록. 자, 이건 뭐 별로 뭐 그렇게 돼. 자, 당연히 해줘야 될 패치고요. 자, 여기 보이죠? 전투 진입 로딩 중 파티 매칭이 정상적이지 않을 경우 파티 전체가 이전 지역으로, 이전 지-, 지역은 말 그대로 그러니까 전방으로 돌아간다는 거야. 전방으로. 우리가 그동안은 처음으로 돌아와가지고 완전 뭐 시간 뭐 오 분씩 날려먹으면서 스트레스 오지게 받았잖아. 이제는 그게 좀 이제 덜하다는 거야. 어? 이전 지역에 몬스터 또는 공대원이 존재할 경우 지역에. 근데 뭐 말, 말 그대로 뭐 거의 뭐 웬만하면 뭐 이럴 일은 많지는 않을 테고. 자, 잠깐만. 근데 제일 중요한, 잠깐만, 보방에서 나 이 말 들으니까 똑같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러네? 뭐야?
그런데 말입니다.
보방 입장에 걸리면은 뭐야? 아니 보스방에 들어가면 무조건 전방에, 전방에 나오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어? 잠깐만, 그러네? 아니 이게 일단 여기서 하나를 더 임시로 추가해야 될 것 같은데요? 로젠방에 들어가게 되면은 팅, 나, 후퇴, 로젠방에 들어가서 후퇴키를 누르면 기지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병참으로 돌아가게 되는, 어, 그런 패치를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맞잖아. 한쪽 파티는 여전히 똥개 훈련인데요? 어, 자, 네오플. 야, 이거. 아니, 이게, 이거 좀, 이 thinking을 좀만 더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맞죠? 어, 그러네. 그래요. 일단 이것만 일단 해주더라도 오케이. 네오플이 일단은 어떻게 핀드워의 버그들을 다 알고 있다는 사실이고 어떻게든 하려고 노력을 하겠다는 의지는 보여주고 있으니까 한번 어, 바보 같지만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자, 그리고 또 여러가지 쭉쭉 버그들. 자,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만한 게, 자, 마뉴셋. 지금 현재 뭐 보면 알겠지만, 뭐 특정 아이템을 끼거나 그럴 때 뭐, 여기 어디 있어요? 삼사라 윤회하는 시간 아이템의 옵션이 tooltip과 다르게 적용되는 현상이 수정됐다고 합니다. 자, 마뉴가 현재 십 퍼센트가 아니라 십팔 퍼센트로 적용되는 버그가 바로 패치됐네요. 자, 나는 진짜로 사실 오늘 벼르고 있었어. 오늘 이 내용이 없었으면, 없고, 진짜 막 요것만 있었으면 알잖아요. 오늘 유튜브 썸네일 이렇게 적으려고 했어. 유저들한테 이득이 되는 패치는, 어, 일주일 만에, 유저들한테 해가 되는 패치는 평생 방치. 그렇지만 유저들에게 불리한 패치를 어떻게든 들어주려고 하는 모습을 네오플이 여러분 보여줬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조금은, 어, 그래도 인정을 우리, 우리 아라두 유저분들이 어, 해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 왜냐면은 또 너무, 너무, 어, 이렇게 또 게임 자체가 원래 또 버그가 많고 하잖아요. 어, 그런데도 뭐 완벽하게 일단은 로딩 버그는 이게 네오플이 고칠 수가 일단은 아직은 없으니까 이렇게 임시로라도 하려는 모습이, 어, 정말 저는 되게 많이 그래도 와닿네, 와닿기는 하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오늘 크게 버그 패치는 두 가지. 핀드워, 어, 핀드워와 요거 삼사라 윤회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분들 언제나 항상 구독, 좋아요 누르고 보시겠습니다.